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아,
여러분들께서 보신 거는 이전에 저희가 한번 올린 뉴 샤리베이비고요. 요게 샤리베이비입니다. 이거예요, 원래. 네네네. 예쁘죠? 원래 이게 샤리베이비고요. 그렇게 초코색이 있는 거는 뉴 샤리베이비고요. 지금은 그 향기가 나는 때가 아닌 것 같아요.
그거는
네. 샤리베이비. 언니 이거는 벌브가 거의 없어요. 요거는 벌브가 없이 이렇게 꽃이 폈어요. 그래서 15,000원이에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네네. 보시라고요. 네네. 안녕하세요. 이거 네네네. 지금 아까 지금 급하게 와서 저희가 샤리베이비를 찍고 여기 있어서 반가워가지고 조금 일찍 마치고 지금 잠깐 제가 나왔거든요. GS 스페셜. 네, 13,500원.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저희가 지금 문 닫을 시간인데 잠깐 들려봤어요. 11,000원요. 요거는 옐로우 그린이에요. 그 GS에 있는 제품 중에. 네네. 요거는 쿨린이라는 아이인데, 네. 여기는 미래화훼단지의 호접 코너거든요.
석곡 1개, 파표 전공 1개, 석곡 2개, 석곡 3개.
내 사진 뒤에 49개. 찍었어.
제가요, 미래화훼단지 와서 딸과 친구에게 바가지를 썼습니다.
저거는 위로 물 주면 안 돼. 위로 물 주면 안 되고 무조건 저면검수.
<laughs> 가박싱입니다.
내가 물 좀 더 줬어. 아니 물을 많이 줘도 돼.
<laughs>
물을 엄청 좋아해. 물을 좋아하대. 저는 혹시 클라메.
누가 시클라멘이? 강사님, 세클라멘 그 강의를 한 통 해주시지요.
<laughs> 근데
세클라멘이 뭐 어떻다고요?
물을 좋아한다.
물을 좋아한다고. 근데 잘 녹아내리던데 언니.
녹아내리는 게 위로 물 주면 안 돼.
그지?
밑으로 물 줘야 돼.
저면급수 해야 되죠.
그러고 안에 흙이 말라 있을 때 물 주는 거는 맞아.
아,
맞는데
완전 마르면 말라버리잖아요.
말라버리면 푹 구부러져서 물 주면 다시 살아나.
아, 그럼 나는 물을 많이 줘서 걔가 안 녹네.
근데 너무 많이 주면 녹아버려.
쟤는 물 갖고 물고문을 했어, 화초들을.
물을 엄청 많이 주는
근데 내가 해보니까 이게 지금 저면검수통보다는 그냥 요거 말고 작은 포트는 그냥 포트에 있거든. 그 포트채 밑에다가 물을 주는 거야.
응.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그렇지, 그게 저면급수지.
들어보면 가벼워. 화분이. 화분이 가벼우면 물을
밑에다가 통 있는 데다가 물을 담아서
이거는 아니
응.
이렇게 갖다 놔라고요.
이거는 저면급수통이라고 밑에 요 구멍이 있어. 보면 화분통 밑에 저면급수통이라고 이 구멍이 빵빵 있어.
그렇지. 예.
그 안에다 물을 넣어주는 거야.
나는
그러니까 물을 이렇게 주입을 못하니까 통에다가 그 구멍 안에 물이 들어가게끔 물을 담으면 되지.
그러니까 뭐 받침대 같은 데다가 물 넣고 거기 올려놔라는 얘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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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이래 내가 그 위에다 손을 대봤을 때 바삭바삭하다 싶을 때 물을 넣어줘.
모가도 있고요. 강산나는 갔다 와서 이 절대 정리를 안 했습니다.
그게 아니면 내 물을 많이 그렇지.
오늘 또 난이 들어왔습니다.
엄청 많이.
이상 해그린TV였습니다. 여러분 세클라멘 한번 드려보시지요.